안녕하세요, 오즈입니다. 지금 이곳은 언제나 설레이는 도착공항의 보딩 브릿지 위쪽인데요. 오늘의 주인공 공항은 어디일까요? 바로 마카오 공항입니다. 홍콩 국제공항 맞은편에 위치한 마카오 국제공항은 비록 소규모 공항이지만 인천 직항편이 하루 8편 이상 취항할 정도로 한국인에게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취항지 중에 하나입니다. 카지노로 유명한 마카오이지만 정작 공항에서는 어떠한 카지노의 이미지도 찾아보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보통 일자로 원형으로 돌아가는 컨베이어 벨트와 다르게 마카오 공항은 W자를 넓게 펴놓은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총 3개의 수화물 벨트를 운영하고 있고 한국 출발편이 동시에 도착하므로 3개 벨트를 모두 인천 출발편으로 채워져 있는 경우를 종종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짐도 찾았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공항을 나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출도착편의 거의 대부분은 마카오 현지 시각으로 심야편에 도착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작은 공항이 더욱 한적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래도 환전소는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환전 걱정은 없겠네요.
가봐야지. 여기 3분만.
렌터카 사무소 같기도 한 이곳은 일부만 문이 열려있는데 중국어로 쓰여 있어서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관광 안내소와 작은 상점이 있는데 이마저도 심야 시간에는 문을 열어놓지 않습니다. 도착하자마자 택시를 타고 나가거나 또는 출발 시간에 임박해서 공항에 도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답인 것 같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와 보면 2층은 1층보다는 복잡합니다. 체크인 카운터가 늘어져 있고 식당과 편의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에도 작은 환전소가 준비되어 있고 한층 더 올라가면 맥도날드 등 패스트푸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마카오 공항은 체크인 카운터가 출발 2시간 전에 열리기 때문에 너무 일찍 오셔도 할 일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문이 닫혀있는 landside와 다르게 airside로 넘어가면 대부분이 문이 열려 있습니다. 면세점과 스타벅스 그리고 식당도 준비되어 있는데 지금부터 하나둘씩 가보겠습니다.
출국 심사대 기준으로 우측에 면세점과 조금 더 직진해서 가면 한층 더 올라가서 라운지도 위치되어 있습니다. 마카오 공항에는 두 개의 라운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PP카드로 이용할 수 있는 플라자 프리미엄 라운지이고 바로 옆에 에어마카오 비즈니스석 이용 고객들을 위한 에어마카오 라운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 층을 내려가면 1번 게이트부터 5번 게이트가 나오는데 보딩 브릿지 없이 걸어서 항공기를 탑승할 수 있게 만든 그런 게이트 같았습니다.
请注意，苏太平洋航空飞往克拉克，5737飞往克拉克，尚未登机的最后五位。
신기한 것은 수요가 많지 않을 것 같은데 밑에 층에 상점이 두 개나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곳에 낮에는 탑승객이 많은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다시 위층으로 올라오면 위층에는 모든 상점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마카오 공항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스카이신라 면세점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층 더 올라오면 푸드레인이라는 푸드코트가 있는데 늦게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출출하신 분들은 한층 더 올라와서 꼭 한 끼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카오 공항에 취항하는 대부분의 항공사가, 특히 이 시간에 취항하는 모든 항공사는 저가 항공이기 때문에 배를 든든히 채우고 비행기를 탑승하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국내 스타벅스와 다르게 이곳 스타벅스는 늦게까지 열려 있으므로 낯선 곳을 싫어하신 분들은 스타벅스에서 시간을 채우시기 바랍니다.